또 간다. 글로 또 간다. 그 사랑이. 또 뒤에. 엄마 뒤. <laughs> 안으로 또 들어갔어. 할머니 까꿍. 엄마 뒤에 봐봐. 사랑이가 이 밑으로 숨었어. 사랑이 밑에 있다. 밑에 있어, 이 밑에. 얘 봐, 얘 봐, 얘 봐. 뭐 이렇게 바빠, 오빠? 응? 오빠. 오빠. 네 동생 뭐 이렇게 바쁘냐, 네 애기. 승미야. 뭐 이렇게 바쁘냐, 쟤. 엄마가 너 부르러 왔다, 사랑아. <laughs> 아, 엄마 왔다. 아이, 저런. 메뚜기 뛰어다닌다, 사랑아. 아, 얘들 다 일로 왔어. 사랑이 여기 있어. 저, 누나, 누나, 누나. 저 안에서 누나 잡는다. 풀 속에서 믿음이. 저 안에서. 믿음이도 거기 들어가서 잡는다. 거기 왜 들어갔어, 믿음? 애기 있는데. <laughs> 리어카에 올라타셨어요, 사랑이. 또 들어갔다. 둘이 같이 들어가 있어. 그 안에 믿음이도 있어. 어머, 똑같은 데 들어가 있어.